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승윤입니다. 어, 청춘 페스티벌. 어, 푸를 청, 봄, 춘. 근데 여름이에요. <laughs> 네, 청하 페스티벌인 것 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청하. 청하. 어, 제가요, 어, 강연이라는 거를 살면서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강연을 하라고 적혀 있어요. 앞에 분들도 다들 하셨나요? 진지하게 하셨나요? 어. <laughs> 제가 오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되나 생각을 해봤는데, 하, 저, 제가 감히 무슨 말을 합니까? 여러분 각자의 삶을 살고 계신 각자의 무게를 감당하신 분들한테 제가 무슨 말을 합니까? 그냥 응원하고 고생이 많으시다 하는 말밖에 없죠. 어, 뭐 그래도 뭐 주절주절 대다가 적당히 시간을 다 채운 것 같다 싶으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환불은 다 받으셨습니까? 이승윤 강연 일 강 환불을 잘해주자. 환불을 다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환불 꼭 받으세요. 네, 일 강 끝. <laughs> 다음, 다음 이 강. 오늘 주제가 오히려 좋아하더라고요. 오히려 좋아. 음. 앞에 분들이 뭐 말씀을 많이 하셨, 하셨겠죠, 그쵸? 좋은 말씀 많이 하셨을 텐데 새겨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집에 가면서 아로 새기면서 집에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굳이 말씀을 보태자면 새겨 듣되 흘려 들으세요. 예, 저희 여기 무대 위에서 이제 마이크 잡고 조명 받고 뭐 말하는 사람들의 말들은 이제 새겨 듣되 걸러 듣고 흘려 듣고 그러다 살다가 한 번씩 아, 이런 지혜가 필요하겠다 이럴 때 한 번씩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하, 오히려 좋아. 저는 이제 이 말이 제 친구가 만든 줄 알았거든요. 요즘에 하도 하고 다니길래. 근데 저같이 이제 인터넷 밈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어떤 식으로 귀에 닿게 된 거냐면, 뭐 처음에 인터넷 용어였다면서요. 근데 결국엔 이제 이게 마케팅의 수단이 돼서 그 마케팅이 오히려 좋아라는 말을 이제 컨택한 겁니다. 그러고서 이제 그 말로 이제 정점에 이른 거죠. 오히려 좋아라는 슬로건이.
근데 뭐 마케팅을 뭐 욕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린 다 마케팅 속에 살고 있고 저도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고 여러분 직업들 마케팅이 빠진 삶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케팅이 나쁘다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 마케팅의 간택을 받은 순간 슬로건이 거기가 이제 마지, 막바지입니다. 이제 오히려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을 다독이기 위해서 했던 말이겠지만 이제 남들이 할 거예요. 하나도 안 좋은 일 시키면서 엄청 힘든 일 시키면서 야 오히려 좋아 이렇게 써먹기 시작할 겁니다. 이 단어가 어떻게 태생됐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 그런 분들 말씀도 걸러 들으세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남발하는 어른들 말씀 걸러 들으세요. <laughs> 그리고 어, 마케팅을 하려면요, 여러분들이 타겟팅이 되는 겁니다. 이제 타겟팅이 됐다는 것은 뭐 언제나 필요해요. 뭐 세대, 시대, 뭐 집단, 뭐 젊음, 어쩌고 저쩌고. 진짜 왜 손을 오케이. 예. 다 이제 여러분이 타겟팅이 되신 겁니다. 근데 그 또 그 타겟팅도 즐기시고요. 너무 이제 갇히지 마세요. 어차피 타겟팅은 다 외부에서 하잖아요. 여러분들 스스로 여-, 우리는 이런 세대야 이러지 않습니다. 언제나 외부에서 어른들이 너희는 엠지 세대잖아. 너네는 이렇게 살아야지. 너네는 이런 캐릭터야. 라고 설명을 합니다. 어, 근데 뭐 그게 삶의 지혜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방향성을 설정하는데 그게 도움이 되고 해석이 되고 뭐 이러면은 그때그때 그 해석을 그런 타겟팅된 언어들을 잘 사용하세요. 하지만 여러분 그 자체가 그 캐릭터가 아니라는 거를 절대 잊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고유의 캐릭터를 가지시고 고유의 언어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 뭐 세상에서 가장 특별하고 유별난 존재가 될 수는 없어요. 다 그 여러 가지 언어들을 조합해서 재조합해서 개인이 되는 건데 어, 아주 특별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고유한 삶의 방식을 가지시길 바라고, 그리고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그 언어를 강요하지 않는 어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는 편이 오히려 좋지 않나. 아, 잘 깨워 맞췄어. 이 정도면 됐죠? 가보자고.